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미파입니다. 미파. 어릴 때 만화에 나오는 마징가 제트 딱 그렇게 생겼습니다. 이 년 전에는 사이파인 줄 알았습니다. 사이파는 여기 끝이 여기 가장자리에 뾰족한 어, 가시 비슷하게 뾰족하게 이렇게 다육이 창처럼 뾰족뾰족합니다. 미파는 이렇게 그냥 끝이 좀 부드럽게 이렇게 됐고, 미파입니다. 미파. 드디어 꽃이, 꽃봉오리가 이제 살짝 터지네요. 꽃이 터지네. 또 많이 피진 않고 꽃봉오리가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. 여기 올해는 꽃을 두 개, 두 개를 보여주네요. 정말 어릴 때 만화영화 마징가를, 마징가 <laughs> 너무 닮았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정말 마징가를 닮았어. 아이, 노란 꽃이 이렇게 피네. 꽃을 많이 안 보여주고 올해는 두 개밖에 안 보여주네요. 꽃봉오리가 없어. 다 새자구로 다 나오고, 새자구는 많이 나오는데 꽃봉오리는 두 개밖에 없네요. 아이고 귀엽네. 이렇게 노랗게 노란 꽃들, 민들레같이 노란 꽃들 키우네. 멋있습니다. 좀 특이하고 멋있습니다. 미파. 쥐네. 이렇게 보시면, 아유 어둡구나. 이렇게 멋지다. 어, 울산에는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었습니다. 바람, 비. 서울에도 비가 엄청 왔더니만 울산에도 어마어마했습니다. 비가 엄청나게 왔고, 이렇게 이렇게 다 잘 자라고 있네요. 다 잘 자라고 있고, 쪽파는 한번 수확을 했습니다. 매끈하네. 이렇게 다 잘라주고, 너무 많이 자라서 잘라주고, 저 잎이 큰 건 쟤는 강황입니다. 강황. 강황을 베란다에 키워도 되네요. 충분히 자라구나. 여기는 인삼인데 이제 못 버티네요.
잎이 다 시들고 인삼은 내년 봄에 다시 싹이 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아이고, 다육이들은 잘 자라고 있네. 아까 여기에 회사 출근했는데 집사람이 하우스가 벗겨졌다고 그 큰 비를 다 맞았습니다. 아이고, 고생했네, 고생했어. 그 큰 비를 다 맞아버리고, 아, 며칠 전에 수확을 했습니다. 이렇게 수확을 하고 비를 다 맞췄는데 아이고, 힘이 하나도 없네. 막 부러져 버렸네. 아이고, 폭우를 채소들이 완전히 물폭탄을 맞았습니다. 아까. 아이고, 잎이 다 부러지고 난리가 났구나. 이제 비는 멎었습니다. 울산에 비는 멎었고 내일부터 엄청 추워진다니까 다시 하우스를 씌워야 되겠네요. 아이고, 아, 요즘 배운 카드를 쓴다고 바쁩니다. 퇴근길에 가서 세 시간씩 교육을 받고 오니까 많이 피곤하네요. 근데 재밌습니다. 새로운 도전을 하니까. 잘 자라고 있네. 음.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